2009년 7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는 바깥에서 먹을 것 같았습니다. 땡순이가 낮에 오고 땡음 형제님이 퇴근하고 오후 7시가 넘어 교회로 왔습니다. 예수님의 인도가 없자 아내가 둘째를 통해 예수님께 저녁밥을 지을까요? 하고 여쭈니 예수님이 밥을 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영안 열린 땡순이나 막내도 예수님의 말씀을 동시에 듣기에 둘째를 통한 예수님의 인도에 이의가 없었습니다. 밤 8시 15분이 넘으면서 땡땡다움 집사님 부부가 기도하러 교회로 왔는데 교회당으로 채 들어가기도 전에 예수님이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땡종 목사님 가정이 교회로 왔는데 역시 예수님이 돌아가라고 하셨습니다. 최근에는 빨리 집으로 보내시는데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 여쭈어도 대답을 해 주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순종할 뿐입니다. 교회에 와서 가라고 하셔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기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밤 9시 30분을 가리켰습니다. 예수님은 식사를 하러 가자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밥을 하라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땡땡군도 10시가 되면 문을 닫습니다. 이쯤 예수님이 오늘은 밥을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인도에 따라 모두가 저녁을 금식했습니다. 예수님이 왜 저녁을 먹지 못하게 하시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이유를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우리는 때를 따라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할 뿐입니다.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
2009년 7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사역 종료 이후 땡화 형제님은 스스로 계속 회개하며 기침이나 침 등으로 남아있는 마귀들을 뽑아내었습니다. 체력에 많은 소모가 있어 낮에는 기도하다가 누워있기 일쑤였습니다. 땡음 형제님과 땡순이가 교회당을 청소할 때 땡화 형제님은 사택의 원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때 갑자기 몸에 힘이 빠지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랫강단에 와서 앉았는데 힘이 더 빠지더라고 했습니다. 땡음 형제님이 땡화 형제님을 보고 내게 와서 땡화 형제님이 아랫강단에 누운 채 손으로 바닥을 두드리며 이상한 소리를 내었다고 했습니다. 가보니 땡화 형제님의 눈은 풀려 있었습니다. 눈은 떠 있는데 일어나라고 해도 일어나지 않았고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귀가 사로잡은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누워있는 형제님을 사역했습니다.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눈을 멍하니 뜨고 있다가 사역을 어느 정도 하자 눈을 감았습니다. 형제님이 얼마 후 일어나 앉았는데 목과 머리가 흔들리며 움직였고 팔도 움직였습니다. 윗몸이 이리저리 흐느적거렸습니다. 제대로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쓰러졌다가 일어나기를 한두 차례 반복했습니다. 아내가 형제님에게 의지로 제어가 안 돼요? 물으니 고개를 끄덕거림으로 답했습니다. 사로잡은 마귀가 말도 하지 못하게 하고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게 하고 손도 마음대로 휘젓게 했습니다. 내가 사역할 때 땡순이가 보니 마귀들이 또글또글 구르면서 몸에서 빠져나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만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형제님의 상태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마귀로 인한 발작이 멈추어지지 않았습니다. 얼마간 지켜보던 아내가 성령의 무기로 사역했습니다. 아내는 사역에 있어서 성령님이 그 손을 움직여 주셔서 마귀가 있는 곳을 찾아내는데 집중적으로 머리와 목을 사역했습니다. 땡순이도 아내와 함께 무기를 외치며 사역했습니다. 형제님 안에 있는 마귀가 정체를 드러내었습니다. 마귀가 형제님의 입을 통해 뜨겁다 뜨거워 하는 등의 고통의 소리를 내고 침을 뱉어내면서 한동안 형제님의 몸이 무기들에 반응했습니다.
알고 보니 외부 마귀의 침입이 아니라 남아있는 잔챙이 마귀에 의한 소행이었습니다. 사역 후 형제님은 정신을 회복하고 의지가 돌아왔습니다. 힘이 빠져서 아랫강단에 누웠는데 마귀가 사로잡았다고 했습니다. 많은 생각을 타고 마귀가 역사하기도 하지만 내가 볼 때 형제님은 이제 낮잠을 자면 안 되어 보였습니다. 이제부터는 낮잠을 자지 않아야 했습니다. 마귀가 방심한 틈을 타고 많이 공격하므로 가능하면 낮잠을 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이 방문하시고 우리를 훈련하시며 인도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했습니다. 2009년 7월 19일 주일입니다. 점심 식사 후 여자들은 사택 원탁에 머물며 이야기를 하고 남자들은 교회당 원탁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얼마 후 사택에 있던 땡음 형제님이 와서 예수님이 결혼식 날짜를 다시 말씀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8월 15일에서 앞당기셨다고 했습니다. 이미 며칠 전에 예고가 되어 있던 일이었고 땡음 형제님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땡음 형제님에게 결혼을 앞당겨도 되겠느냐고 물으셨는데 땡음 형제님 집이나 땡순이 집이나 다 초원교회에 다닌다는 신앙적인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고 결혼에 대한 논의 자체를 회피하는 까닭에 부모님들의 협조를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땡음 형제님은 직장 생활을 함으로 은행 대출을 내어 결혼식을 준비했습니다. 어제 땡음 형제님은 땡순이와 도서관에서 데이트를 하다가 예수님이 둘째를 통해 저녁에는 땡순이 집으로 가라고 하셔서 갔다 왔습니다. 땡순이의 아버지는 없고 어머니만 있었는데 이제야 땡음 형제님의 집안에 대해서 물어보고 또 땡순이 아버지의 경우는 땡음 형제님이 땡땡땡이 맞는지 혹 결혼을 한 전력은 없는지 살펴보려면 서류를 떼봐야 되는 것이 아닌지를 말했다고 했습니다. 형제님은 언제든지 요구하면 서류를 떼서 보여드릴 것이라는 대답을 했다고 했습니다. 전에 방문했을 때보다 좀 호의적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전격적으로 예수님이 이미 찍혀 나온 초청장의 날짜와는 달리 결혼 날짜를 앞당기셨습니다. 예수님이 둘째를 통해 8월 2일에 하라고 하셨습니다. 8월 2일은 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결혼 예식의 시간은 아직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는 삼위 하나님의 축복 속에 초원교회 성도들만의 참석으로 결혼식을 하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결혼 예복은 별 사람이 다 입은 비싼 옷을 빌릴 것이 아니라 결혼 예식에 사용하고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는 옷을 사라고 하셨습니다. 초원교회는 구별된 교회여서 반지나 시계 등을 하지 않기에 결혼 예물은 필요 없었습니다. 피아노 반주는 땡범 성도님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칠 때 결혼 행진곡 대신에 복음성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을 연주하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의 관습에 따른 결혼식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의 인도에 의한 파격적인 결혼식이 될 것이었습니다. 결혼식을 주일에 하는 것은 의외의 일이었습니다. 내가 전에 쓴 책 땡땡 땡땡땡땡 땡땡에 있는 주일 성수에 관한 부분과 혹 배치되는 것은 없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없었습니다. 외부의 세속적인 영업을 끌어들이는 것이거나 세속적인 영업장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주일의 결혼식만으로 주일 성수를 어기는 것으로 볼 수 없었습니다. 불신자들이 참여하면 그들로 인해 주일 성수가 어기게 되겠지만 믿는 자들만의 결혼식이며 돈 쓰는 일은 토요일 전에 할 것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삼위 하나님이 받으시는 일이자 예수님이 주일에 돈을 쓰게 인도하시거나 우리의 믿음을 타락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없었습니다. 주일에 교회 자체에서 행하는 특별한 행사의 하나와 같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인도가 변경이 된다고 예수님을 의심하거나 인도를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인도는 사람들이 예측할 수 있는 인도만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로 스스로가 정한 계획을 벗어나는 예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면 의심하는 자들은 그것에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은 영안으로 보이게 계시고 말씀하시며 인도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도의 변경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 눈에 보이지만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시거나 말씀하시지 않는 상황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수를 작용하게 하심으로 급작스런 변경이 일어나기도 하는 법입니다. 땡엄형제님과 땡순이는 예수님의 인도에 이의 없이 순종했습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는 결혼식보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결혼식이 더 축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믿지도 않고 마지못해 참석하는 사람들의 축하보다 삼위 하나님과 함께 축하할 성도님들을 보내주시고 결혼식을 시키신다는 사실에 감사했습니다. 삼위 하나님의 인도와 축복하심이 있기에 땡엄형제님과 땡순이는 부족함을 느끼지 않았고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이 초청장을 이제 부모님에게 갖다 주라고 하셨다는데 다른 날짜로 이미 인쇄된 것을 어떻게 할지 예수님께 여쭈니 날짜를 8월 2일로 고쳐서 스티커를 붙여 보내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